Đêm nay vô nhà thương, đêm nay vô nhà anh để thươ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야, 소정! 나 데이트 가야 되니까 가방 좀 빌려줘.
아, 절대 안 돼! 그거 이번에 신상 뽑은 거라고!
신상이라서 빌리는 거임.
아, 진짜 미쳤냐, 홀란드?
미쳤냐? 아우.
아, 안 때린다며!
안 때린다고 말할 때 이러고 있었음 수고.
아, 개치사해, 진짜. 아, 언니 안 나가냐? 방구에서 좀 나가.
예은이 나가서 방 하나 남는 거 아니야? 삼촌이 나 집 갈 때까지 있어도 된다 했어. 근데 네가 왜 지랄이야, 지랄을.
아, 진짜. 나 짜증나.
야, 근데 예은이는 걔 혼자 사는 거 맞냐? 남자랑 사는 거 아니야?
몰라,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주말에 몰래 한번 가보려고.
냅둬, 뭐 그런 걸 감시해.
재밌잖아.
에휴, 악마 같은 년.
아, 뭐야, 나 보고 있었잖아.
이게 더 재밌어.
나 낯설 볼 거라고.
낯설 사계가 더 재밌다고.
아, 싫다고!
언니가 지금 이게 더 재밌다고 말씀하시잖냐? 어? 뒤질래?
진짜 재미없으면 나 가만 안 있는다, 진짜.
아, 뭐래. 어, 이거 옷이 줄었나? 어.
아니야, 임신했어? 몇 주야? 애기 태명 혹시 마라탕?
뭐? 마라탕? 뒤질래? 말 이쁘게 해라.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까 똥을 쌌는데 이게 똥이 빠지질 않네. 이거 그럼 뭐야, 이거. 아, 여기만 빠지면 딱 좋은데. 아, 이 뱃살 때문에 꺼내지지도 않아. 아, 이 새끼 왜 지금 전화하고 난리야.
왜, 누군데? 전남친?
네, 팀장님. 아, 네네네네. 아, 그 파일 그거 메일함에 넣어놨었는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있죠. 역시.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아, 왜 주말에 연락하고 난리야. 진짜 개념 없어.
와, 진짜 언니 개소름. 언니 회사 사람들도 이러는 거 알아?
아, 어쩌라고. 아, 이거 옷 작으니까 존나 나가기 싫네. 아.
그냥 솔직하게 말해. 이런 홀란드라도 사랑해줄래요?
진짜 뒤질래, 너? 어? 언니가 오랜만에 연애 좀 하겠다는데 네 말버릇이야. 그게 뭐야. 내 오늘 좀 맞자, 너. 엉덩이 어딨어.
저 그냥 릴스 보고 따라한 건데요.
하, 진짜 이거 이렇게 나가면 나 이거 사람들 이거 찍어가지고 릴스 박제인데 이거는. 아. 어? 365mc 허파고리. 오, 그거 있었어. 허파, 허파.
와, 씨, 방 꼬라지 마라. 예은 보면 기절하겠다. 아니, 택배도 바로바로 좀 뜯고. 아니, 무슨 재활용품 수집하냐?
어, 필요할 때 뜨는 게 합리적임. 이야, 이게 나의 지금 생명이라고. 얼마나 쫀쫀한지 한번 보자. 오, 양궁. 오케이. 오, 오! 야, 이거 봐. 뱃살 여기다 그냥 구겨 넣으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좋은데? 와, 골반이 봐. 야, 골반이 이렇게 생기는 거라니까, 이렇게. 이야! 이걸 왜 지금 뜯었지? 섹시녀 나가신다. One, two, step, one, two, finish, pose.
야, 몸에 뭐야? 야, 완전 서구적인데?
개쩔지?
야, 마라탕 어디 감?
야, 이 정도면 한국의 킴 카다시안 아니냐? 아, 진짜 이거 개쩌는 것 같아. 이 정도면 솔직히 오늘 썸남의 고백 각일 것 같지 않아?
오, 그래.
사진 좀 찍어봐.
자, 원. 골반 위주로 골반 오픈.
오.
완전 콜라병 그 자체지.
어.
엄콜라라고 불러줄래?
개섹시.
고백각이지.
어, 완전.
봐봐.
어, 뭐야. 개쩔어.
야, 스토리 올릴 건데 뭐가 나는지 봐봐.
이거.
요거.
아니. 이거 옆에 이거. 야, 이거 골반 개지려. 아니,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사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네, 원훈 씨. 네네네. 네, 저 아직 안 나갔어요. 네. <laughs> 아, 뭐, 그럼 어쩔 수 없죠. 네. 네, 다음에 봬요. 네.
뭐야, 약속 취소됨?
아, 개짱이나. 코스프레 모임이 있대. 뭐야, 열받아. 아, 씨.
아, 썸 아니래.
아, 개짱이나. 야, 마라탕이나 좀 시켜봐. 아, 진짜 코스프레 너무 좋아해.
언니, 마라탕 왔어. 마라탕 먹어.
아, 마라탕. 아, 정말 맛있겠다. 근데 너 혼자 먹어?
뭐야, 그 내 옷이잖아. 뭐야!
아니, 친구가 헌팅포차 불러가가지고. 오늘 하루만 빌릴게. 사랑한다, 동생아.
아, 썸남 있다며. 근데 무슨 헌포야.
네가 썸남 아니라며. 그래서 정리했지.
아, 됐어. 나 이거 한 번밖에 안 입은 거란 말이야. 이 가방도 내 거잖아. 이 옷도 다 내 거잖아.
보정속옷은 내 건데?
됐고, 그냥 빨리 벗어.
새끼 쳐줄게. 어? 잘 있어봐.
아, 벗으라고 했다.
아, 이게 어디서 손을 대.
아, 벗으라고!
야, 이게 진짜.
야, 벗으라고 했다.
너 진짜 많이 컸다?
가슴 원래 너보다 컸어.
내가 지금은 너보다 더 큰데?
야, 나는 찐가슴이고 너는 속옷발 짭가슴이잖아.
짭가슴?
어!
인연이 진짜 놔, 야, 나, 내가, 야, 보정 속옷까지 내가 다 빌려줄게, 나중에.
나, 아니! 나, 야, 나. 진짜 허파고리까지 다 벗어줄 거야?
어, 허파 다 줄게.
진짜?
어.
알겠어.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놓는 거다.
응.
어? 하나, 둘, 셋.
아, 더 아파졌어. 야, 놔, 너.
놔라, 놔라, 야, 야.
아, 헌팅포차 늦었다고.
너.
이게 뭐고? 이게 뭐고 이게? 어? 뭐 허파가 뭐 어쩌고 뭐 헌포? 너그 아버지한테 다 말해빈다.
아빠, 그게 아니고. 새끼 쳐줄게.
이리 와.
간다, 간다.
이리 와.
언니, 빨리 가.
이리 온나?
고마워. 내 새끼 쳐주는 거 잊지 마.
이리 안 오나?
머리 더 눌러.
이거 챙겨줄게. 갈게. 안 오나? 이리 오나?